역시 난초를 탐란하는 것은 밭자리라고 하는 곳만한 난초의 밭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낙엽이 많이 덮인 상태에서 생자리를 개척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고, 또 잘 모르는 지역에서 사실은 난초라는 그 식물을 <laughs> 보기도 어려운 것이 지금 요즘 이 철인데요. 낙엽이 이제 가득 쌓여서 미처 가라앉지도 않은 상태에서 난 잎들이 전부 이불을 덮듯이 끌어당겨서 <laughs> 덮고 있기 때문에 난초를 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해서 저도 오늘은 이제 좀 일단은 뭔가 좀 한 개체를 만나더라도 좀 의미가 있는 난초를 만나보자 해서 제가 다니던 밭자리에 와서 지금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역시 밭자리만한 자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산반이 소멸돼 가지고 서산반이죠. 멀리서 보면은 약간 서성의 잎에 소멸이 돼서 이렇게 아롱이 비슷한 이제 서산반 개체인데요. 이것은 이제 서반이 좀 소멸이 돼 가지고 이렇게 아롱이처럼 남은 것이고요. 애초부터 아롱이는 아닙니다. 전형적인 색화의 형태를 갖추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쫙 나와라. <laughs> 잘 안 맞습니다. 일단은 좀 잎끝을 제가 좀 산반을 보여드리려고 잡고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잎끝이 산반입니다. 이렇게 전면에 서산반이 소멸이 돼 가지고 싹 흔적만 이렇게 남아있는 이런 개체는 정말 사실은 보기 어려운 난초입니다. 이 정도 이제 맨질맨질 해가지고 전형적인 제가 말씀드리는 전형적인 서산반을 깔고 있는, 그러면서 소멸이 되어버린 이런 개체를 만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모처럼 제 밭자리긴 합니다만은 근래 보기 드문 정말 좋은 친구를 만났습니다. 이 나무 밑에 좀 너무 당겨져 있, <laughs> 이 나무 등골 밑에 숨어가지고 아무도 모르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제 눈에 띄었습니다. 정말 이게 어떤 색화를 피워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알고 있는 이쪽은 이제 색소심 개체도 많이 나오고요. 또 뭡니까? 소심이 워낙 많이 나온 지역이어서 지금은 사실은 내심으로는 사실은 소심을 저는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눈이 획가닥 돌아버릴 것 같은, 좀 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 눈이 획가닥 뒤집힐 것 같은 멋진 색소심이 하나 나와주기를 기대하면서 이 친구를 정말 열심히 잘 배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근래 보기 드문 멋진 친구를 만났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봐두셨다가 산에서 이런 개체 만나시면 지극 정성을 다해 집으로 데려다가 잘 길러주시면 훗날 큰 보답을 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모처럼 만에 아주 좋은 개체를 만나서 눈에 뜨이는 어떤 화려함은 없습니다만은 제 나름대로는 상당히 흥분이 되는 그런 난초를 만났습니다. 멋진 친구입니다. 급비탈을 오르다가 무엇인가 검은 틱틱한 입변이 보여서 주저앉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상당히 좋아 보여서 지금 약간 제가 좀 숨도 차고 급비탈이어서 일단은 좀 면밀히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볼 때 좋죠? 새카만 잎에 후육질에 환엽으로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볼 때는 단엽이 아닌가 깜짝 놀랐습니다. 단엽은 아닙니다. 얄팍해가지고 이 친구는 보니까 모촉이 쏙 빠졌습니다. <laughs> 뭐가 뜯어 모아가지고. 이게 신화촉 같은데요. 자태는 좋습니다만은 에이, 흥분만 했습니다. 생각보다 그다지 썩 좋은 친구는 아닙니다. 먼발치에 보기에 새카만 잎이 동그스름하게 주저앉아서 입엽으로 자태가 이렇게 서 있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자태 좋죠. 야, 이 정도 되면은 제가 이거 데리고 간다고 해도 뭐라고 의문을 주실 분 안 계실 것 같은데요. 예, 사실은 제가 원하는 그런 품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보기보다는 그렇게 싹 좋은 품종은 아닙니다. 예, 잠시 설레었던 것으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기에는 상당히 괜찮죠? 오늘도 산행을 하면서 변함없이 제가 좋아하는, 노루가 좋아하는 염소놀이 <laughs> 급비탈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려 보면은 지금 올려 오르막길이 이렇습니다. 여기 완전 바위들만 있습니다. 굉장히 급비탈이고요. 아이고, 까마득합니다. 산을 이제 급비탈을 또 바위 틈으로 오르다 보니까 난초 두 촉이 살짝 보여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야, 나도 단엽을 한번 캐보나 보다 하고서, 어디 갔지? 여기 있습니다. 단엽을 캐보나 보다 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싹 이렇게 보니까 단엽이 아닙니다. 그냥 절벽에서 자라는 친구들이었습니다. 이제 날씨가 좀 풀린 듯 해서 점퍼를 입어도 좀 더워지고요. 좀 날씨가 좀 풀린 것 같습니다. 아침에는 굉장히 추웠거든요. 따라서 이제 이렇게 좀 급비탈을 오르다 보니까 숨도 차고 보이는 난초는 없고 별 재미가 없습니다. <laughs> 재미가 없지만 그래도 또 이제 어쨌든 간에 뭐 영상을 찍으러 왔으니 구독자 여러분들께 뭔가 하나 볼거리를 제공을 해 드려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에이 그냥 이렇게 멀리 산 아래 풍경 산 아래 풍경을 지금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지죠? 멋진 풍경입니다. 이렇게 높이 올라와서 지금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 낙엽 소리가 옆에서 바스락 바스락 이렇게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절로 힐링이 되는 것 같고요. 가슴 속에 공기가 맑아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늘 어쨌든 산을 오르면서 특별한 소득은 없었고 여러분께 썩 좋은 영상을 드리진 못한 것 같습니다만은 이렇게 이제 초겨울의 날씨에 소스락거리는 바람소리와 낙엽소리 그리고 이런 산야의 풍경을 구독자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 있었다는 것으로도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치 좋죠? 아주 허파꽈리에 맑은 공기가 가득 채워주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